어? 아, 느낌 있어. <laughs> 뭐? 야좀 더야? 어, 문깨고 있어, 문깨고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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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아, 아, 알았어나이이 okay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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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 러이스라스위하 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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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한번더 바위 바바 나 아, 방금 침판새끼 나와 네? 뭐야 얘 여기 다 없어졌어 나이스 오냐 쟤는? 안전 빨리 오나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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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사야 어, 잘해요 다른 초대 좀. 아, 저거 다봤으면 매드업인데. 아! 지금. hmm okay. 보이다 벤춥. 넘어에 나무 나무 나무. 안겠어 Say me s m a 같이 가자. 프랑스. 할리우드 있다 i nice. nice. on oh. oh. can make a get away. Hey.